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자, 모미가 빨리 빨리. 자, 모미가 빨리 빨리. 동현 빨리. 야, 자, 모미가 빨리 빨리. 동현 빨리. 야, 동현이 아이를 키우니까 애기들이 셋이니까 이거 아는 거야.
이거는 너무 쉽지.
네. 루피.
그렇죠.
뽀로로.
실패.
태연.
태연.
루피. 태연.
태연.
루피. 뽀로로와 친구들.
실패.
넉살.
넉살.
뽀로로 개구장이.
실패. 여러분, 루피까지는 정답.
네.
피오.
피오.
루피. 뽀롱 뽀롱 뽀로로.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정답입니다. 야, 피오 1등.
맞다.
피오 1등.
어떻게 알아?
야, 피오 1등이에요.
피오 지금도 보고 있다고.
피오로, 피오로.
안녕 얘들아. 안녕 루피. 나도 시작해볼까? 안녕 뽀로로.
피오 1등. 예, 퍼포먼스 없어요. 그냥 깔끔하게요.
아, 진짜 개이득.
아, 퍼포먼스 없어. 야, 이거 골라야 돼요. 팥과 고구마 잘 골라야 돼요. 뭐 원해요?
저는 팥.
아, 팥. 한 입 물어보세요. 하나, 둘, 셋. 물어봐요. 과연? 아, 팥이에요.
아, 부럽다.
피오가 원하는 팥을 골라줬습니다.
이거 설탕 없어요? 설탕.
아니, 설탕이 필요 없다니까.
아, 필요 없어요?
물어봐요, 이따가.
난 필요한데. 예. 난 필요한데. 알겠습니다. 내가 필요한데 왜 필요 없다고 제가 필요하다니까요.
필요 없어요. 설탕이 필요 없어요. 설탕이 필요 없다고요.
제가 필요하다고요.
아니, 놀토 필요 없다고요.
아, 누가?
누가?
그만!
다음 문제.
아, 이거.
야, 이분 나오네. 이분 나와.
나이가 좀 있나 봐.
보여.
이분이라고 하는 거.
주세요.
키.
한해. 접근 좋아요.
네.
키.
한해. 접근 좋아요.
네.
키.
키.
근데 이분 이름이 있어?
아니, 원장님인데.
3.
봉.
아, 근데
실패. 봉 실패. 윈터.
짱구는 못 말려. 아니 내 신용만 아빠.
실패. 카리나. 카리나.
신용만 아빠인데.
리나.
사람이에요, 사람.
짱구는 못 말려. 원장 선생님 권지옹.
실패.
한해!
한해 빨랐어요. 실패.
한해!
한해 빨랐어요.
아, 죄송. 권지옹. 아, 죄송. 권지옹. 짱구는 못 말려.
정답입니다. 아, 이걸 뺏어갑니다. 아.
걸렸구나, 걸렸구나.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Volume up, volume up, volume up. 에이, 에이. Volume up. 다른 춤 없어. 다른 춤, 다른 춤. 소리 질러! 아니, 이 춤, 이 신나는 노래를. 카리나 씨 괜찮아요? 리나 씨 괜찮아요?
아니요.
카리나 걸 뺏은 거예요?
나 카리나 크레용 보고 싶었는데.
나는 이렇게 딱 하고 카리나 걸 뺏고 형이 이딴 퍼포먼스를 한 거야? 이걸 한 거야, 형?
꼴 보기 싫어 그냥.
아, 이 코너 언제까지 할 거예요, 지금 계속 <laughs> 계속 하는 거예요, 저.
아, 들고 가, 딸 들어가 빨리.
왜냐면 이거 팥 원해요, 고구마 원해요?
여러분 뭐 원하세요?
알아서 해, 알아서. 진짜 이거까지 알려줘야 돼. 언제까지 아이처럼 굴 거야?
빨리 가, 빨리.
빠른 걸음으로 가, 빠른 걸음.
아내 못 말린다 정말.
다음 문제 갑니다. 야, 이건 무조건 야, 이건
제 이름 뭐였지?
키.
가야 돼. 키.
제 이름 뭐였지?
잠깐만.
2.
허영이 스머프.
실패.
넉살.
넉살.
튼튼이. 맞다. 스머프.
그리고요.
키.
의 모험. 실패.
키.
키.
튼튼이. 스머프와 친구들.
튼튼이 버리세요.
아니었어?
튼튼이 버리세요. 자, 지금 몸이 어때요? 뭐가 많아요, 몸에?
근육.
그렇지.
키. 키.
키.
근육이 스머프. 내 친구 스머프.
75% 정답.
단단한 닝닝.
자, 닝닝 뭐라고요? 시작.
단단히 스머프.
단단히 스머프. 단단히 스머프. 근육이 스머프 정답입니다. 자, 근육이 스머프. 그다음에 매번 스머프 보면 막 우당탕탕 자충우돌 이야기들이 펼쳐지잖아요.
근육이 스머프, 요절복통 스머프.
아, 요절복통.
요절복통 너무 오랜만이네. 예. 실패. 자, 힌트 들어갑니다. 힌트. 쟁이쟁이.
넉살.
넉살.
근육이 스머프, 개구쟁이 스머프.
정답입니다.
맞아, 맞아.
아, 퍼포먼스 없어요, 없어요.
맞다. 내가 너무 좋아서.
아니야, 치지 마세요. 아니, 퍼포먼스 없어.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왜 그래요? 아니요, 치지 마세요. 뭐 고구마요? 아니면
저는 좀 검은 쪽에.
아, 팥. 야, 팥이 인기 많. 야, 팥 거의 다 나가 지금. 캐릭터로 여러분께 인사시켜드리지요. 요거 봤죠? 키. 요거 봤죠? 키.
아, 이거 누구더라?
키.
아, 이거 누구더라?
봤죠?
버터 누나.
실패.
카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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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이.
딸랑이?
뭐라고 다시 한번.
딸랑이.
딸랑이요.
딸랑이.
실패.
달랑이구나, 달랑이.
비슷한 발음입니다.
키.
키.
짤랑이.
와, 이걸 또 뺐어요.
호빵맨.
90%.
카리나.
카리나.
짤랑이.
카리나.
짤랑이. 날아라 호빵맨.
정답입니다. 카리나. 야. 아, 카리나가 나왔는데 아까 퍼포먼스 한해가 가져가가지고 나오질 않네 노래가. 나오질 않네 노래가.
제발, 제발.
미안해, 음악 없어요.
저 windmill 준비했는데.
아, windmill까지 준비를 했대요. 아,
야, 이렇게 심심하게 들어온다고?
아, 미안해요, 카리나. 제가 다음. 야, 이것도 스피드 싸움.
오케이, 오케이.
오, 나래 씨랑 좀 비슷하네요. 보여주세요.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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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3, 2.
희동이.
그리고요.
맞다. 둘리.
나래.
실패. 나래.
나래.
실패. 나래. 그렇지.
희동이. 아기 공룡 둘리.
실패. 90% 정답. 실패. 90% 정답. 성이 있어요.
키.
키.
아, 그렇지. 아,
고희동.
그렇지.
실패.
어?
고씨가 아니야?
에?
저도 깜짝 놀랐어요.
뭐야?
고씨 맞는데 아들이 아니야?
저도 깜짝 놀랐어요.
고길동 아들이 아니라고요?
고길동 아들이 아니었어.
저도 깜짝 놀랐어요.
고길동 아들이 아니라고요?
남해예요?
아니 이게 아니 우리 고씨가 어떻게 할 거야?
고희동이 아니었어요. 진짜 고희동이 아니에요.
키.
키.
박희동. 박희동.
그리고요.
아기 공룡 둘리.
정답입니다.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아, 나 이거는
잠깐 잠깐.
아, 나 이거는
당분간 우리가 맡아서 기르기로 했다고?
아기를 데리고 있으면 공부를 할 수가 없대요.
야, 안 돼. 우리 집이 보육원이야. 뭐야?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말이야.
저 우리 집에 있어야 돼요? 난 싫은데.
난 네가 더 싫어.
딸이 아니라 조카였어요. 조카.
조카야?
우와. 왜 이렇게 닮았어 근데?
아니 조카가
아니 이런 복잡한 사연이 있었어요?
맡겨진 거예요, 그 집에.
아, 이때는 진짜 이런 일이 많았어요.
아, 맡겨졌잖아요. 한해가 퍼포먼스를 써가지고 키도 퍼포먼스가 없습니다. 고르세요.
아니야, 그래도 슈퍼노바 한번 틀어줘요.
아니 그러면 워낙 키는 조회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건 해. 키는 좀 해드릴게요. 왜냐면 아, 에스파, 에스파 오픈하세요.
그럼 나 에스파랑 같이 할래.
자, 에스파 나오세요. 근데 키 벌써 알아요?
아니 그럼요.
와.
아니 뭐 유출됐어 뭐야?
아니 이거 어떻게 영상을
너네.
자, 갑니다. 음악 주세요.
오. 와우.
와. 와우.
아, 뭐야?
아.
아니 뭐야?
제2 멤버야.
대영이 어떻게 이렇게 맞아?
아니 어떻게? 와.
지금까지 수고했습니다.
예. 스스스. 살짝 비춰지는 게 이제 많이 줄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살짝 춤을 완벽히 소환을 했습니다. 우리 정관사님께서. 다음 문제. 이번 문제는 탱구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보여 주세요.
뭐였지?
제 이름이 있어? 이게 뭐야 이거?
닝닝.
나 이거 알아.
뭐였지?
이게 뭐야 이거?
닝닝.
나 이거 알아.
닝닝 알아요?
한번 해보시죠.
강아지.
자, 뭐라고요, 닝닝? 뭐라고요, 닝닝? 손 들고 닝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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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똥. 강아지 똥. 강아지 똥.
그리고요.
강아지 똥.
제목은요?
강아지 똥.
둘 다 반복. 정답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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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똥, 강아지 똥.
이거 춤 없잖아.
강아지 똥, 강아지 똥.
이거 춤 없잖아.
에이. 에이. 오, 성공.
와, 진짜 강아지 똥이에요?
예, 강아지 똥, 강아지 똥이에요. 제목이랑 캐릭터 똑같아요.
지방인 줄 알았는데 그거 아니라고? 그거 아니라고?
지방이 아니야.
지방이 아니라고? 강남역 사거리 가면 지방이
아니야, 아니야. 지방이 저색되면 누나 위험한 거야.
비만센터 지방이 아니라고요?
지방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강아지 똥.
강아지 똥, 강아지 똥.
비만센터 아니에요?
예. 자, 닝닝은 이제 고구마랑 비타민 먹게 됐고요. 나래 씨,
아, 오케이.
신동엽 씨.
어휴, 옛날 거야.
자, 문세윤.
머터리, 머터리.
오케이.
보여.
또리 장군.
또리 장군.
또리
보여 주세요.
나래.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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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래,
나래. 나래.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만화.
나래, 나래, 쓰리, 나래 닮았어, 나래.
기태. 검정 고무신.
60% 정답.
성이 뭐래, 성?
동현 김기태?
뭐라고요?
김기태.
그리고요?
검정 고무신?
가운데 이름 정답.
어? 기태가 맞아. 기가 맞구나.
기영이 형이지.
네모, 기, 네모, 검정 고무신. 네모, 기, 네모, 검정 고무신.
윈터.
그렇지.
김기철.
뭐라고요?
김기철?
그리고요?
검정 고무신.
99% 정답. 성만 바꿔요. 성만 바꿔요.
신! 신! 됐다.
이기철?
이걸 만약에 때려 맞추면 대단한 사람인 거예요.
이기철 검정 고무신?
이?
정답입니다. 야, 이거 퍼포먼스 있는, 야, 이거 퍼포먼스 있는 건데. 퍼포먼스 에스파, 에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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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자, 신동엽 씨 가운데. 오. 야, 챌린지를 하시네. 챌린지를 하시네. 오, 챌린지를 하시네요.
찰떡춤이 나왔네.
자, 이제 여성팀, 남성팀. 여성팀 3분, 남성팀 3분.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아니 오늘 캐릭터가 다음 캐릭터입니다.
맞아. 우주.
보여 주세요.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이게 뭐야?
아, 이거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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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큼이.
은큼이?
그리고요.
유미의 세포.
80% 정답.
태연.
네.
은큼이. 유미의 세포들.
설마.
거의 90%, 90%.
나래 나래 음흉이.
실패.
그런 거밖에 안 할 거야.
아, 표정이 좀 음흉하긴 해.
저기 제목이랑 캐릭터 이름에 반복되는 글자가 있어요. 어? 됐다.
은큼 세포. 유미의 세포들.
정답입니다. 윈터가 가져갑니다. Yeah. I'm gonna, yeah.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문세윤 나오세요. 문세윤. 자, 문세윤 나오고. 문세윤 나오세요. 예.
나 진짜 힙합이야.
만나, 만나, 만나. 만나, 만나. Let's go. 만나, 만나. Let's go. 야, 할로윈 파티인가 봐. 할로윈 파티. Let's go. 위협적이게 하지 마요. 그게 뭡니까?
위협세포.
아, 공격을 하면 어떡해요? 공격하세요. 아니. 어? 자, 미안해요. 공격을 해요, 왜 자꾸. 예.
이게 콘텐츠인데 우리 도시.
다음 문제입니다.
아, 제발.
보여주세요.
아, 이거 너무 쉽잖아. 아, 이거 너무 쉽잖아. 너무 쉽잖아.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잠깐만, 이걸 몰라, 이걸 몰라.
자, 머리핀이 뭐 같아요?
태연.
태연.
태연, 태연.
자두.
제목은요?
안녕 자두야.
실패.
나래.
나래.
자두. 자두야 놀자.
실패.
더자두.
탱고 99%.
성이 더시였나?
탱고 99%.
뭐라 그랬지?
태연. 김자두.
그 성이 있겠지.
안녕 자두야.
99%.
지젤.
지젤 빨랐습니다.
홍자두.
무슨 자두요?
홍자두.
홍자두 실패.
동현.
도현.
박자두.
네?
박자두.
세윤.
남궁자두.
세윤.
남궁자두. 제갈자두.
제갈자두요.
독고.
선우자두.
선우자두.
독고자두. 독고자두.
독고자두.
독고자두? 독고자 고자 고자두는 이상하지.
독고자두? 고자두는 안 돼요.
고자두.
고자두는 안 돼요.
고자두.
고자두.
독
고자두.
독 고자두. 고자두.
고자도 안 됩니다.
왜?
독고자두라니.
자두.
옆으로 자두?
옆으로 자도 안 됩니다.
앞으로 자두.
앞으로 자도 안 됩니다.
앞으로 자도 안 되고.
야자두.
오케이.
야자도 안 돼요.
나도 야자두?
야자두. 추자두.
가만있어 봐.
힌트.
깊게 자두.
잘 자두 깊게 자두.
어, 뭐야?
이거 뭐예요?
어?
이게 뭔데?
스모크.
스모크 아니야? 스모크 스자두는 아닐 거 아니야.
각자두? 각자두? 날개자두?
모자두?
나래.
최자두.
제목은요?
안녕 자두야.
정답입니다.
이게 왜
최자두예요.
왜 최예요 이게?
최자두예요. 최자.
최자. 최자.
아, 다
어?
오랜만에 한번 해.
나래 너.
아직 아니야 지금.
Let's go.
나는
나래가 나래 이거 해야 돼요. 나래가 나래 이거 해야 돼요. 마지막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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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야, 아, 다르네. 예, 성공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예.
본 건 있는데 동작을 몰라.
아니 좀비야 좀비? 좀비냐고.
본 적은 많은데
바이러스에 제대로 걸렸어. 바이러스에 제대로 걸렸어. 앞에서 여러분 못 봤죠? 입이 완전히 돌아갔어. 놀토 멤버 두 분과 에스파 두 분이 남았습니다.
에리 보내.
예, 자, 2대2입니다.
에리 보내.
2대2입니다.
여기 슈퍼노답.
<laughs>
여기 슈퍼노답.
슈퍼노바.
슈퍼노답. 안녕하세요. 우리는 슈퍼 노답이에요.
슈퍼노답.
다음 문제입니다. 보여 주세요. 클래식하죠.
아, 이거 아니겠네.
클래식하죠.
아, 이거 아니겠네. 테리우스.
아, 이름이
베르베르.
동현?
뭐지?
루이?
네?
루이?
몇 세? 몇 세? 루이 몇 세?
루이세포 레이.
루이 14세.
루이 세포.
제목은요?
루이세포.
은하철도?
실패.
태연.
뭐라고 했는데?
태연.
테리우스?
그리고요?
베르사이.
뭐 베르사이? 다시 정확히.
베르사유의 장미.
베르베르잖아, 베르베르.
50%.
동현. 아, 테리우스 베르사유의 궁전?
누구 사유라고요, 거기가? 누구 사유예요?
사유지에 들어가면
아, 주인이 누구야? 사유.
베르.
베르 사유의 궁전 그 사람 거예요?
예, 궁전. 개인.
아, 개인 사유. 베르 사유의 궁전.
마음대로 들어가면 안 돼.
실패. 마음대로 들어가지 마세요.
등기부등본
장미 들어갑니다. 아까 장미 했잖아요. 장미.
그렇지.
궁전 말고.
아, 이거 몰라. 너무 유명하잖아.
지젤. 오스카?
뭐라고요?
오스카?
오스카 실패. 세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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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이지 칼. 오스칼.
그리고요.
베르사유의 장미.
정답입니다.
장미 장미는 화사하게 피고 장미 장미는 순결하게 지내.
아, 오스칼이었구나.
자, 이렇게 남성팀에서 앉게 되고요. 지젤이 지금 위험합니다. 이렇게 되면 꼴등 안 돼요. 자, 다음 캐릭터 보여주세요.
팀 내 경쟁.
네? 주전자다, 주전자.
아, 시원하다.
주전자다, 주전자.
아, 시원하다.
주전자다, 주전자.
아, 시원하다.
시간 여행.
그렇지.
그래, 과거로 돌아간다고.
힌트. 몰라요? 탱구 몰라?
동현.
동현.
돈데크만.
그리고요.
시안타움대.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맞아요?
아, 형 시간타운.
형 했잖아, 형. 형 예능 이름 아니야?
오, 맞아, 맞아.
정답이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나오세요.
노비, 노비.
정답이에요. 예. 자, 에스파와 테스파의 대결. 에스파, 테스파.
이게 무슨 일이야?
마지막 결승전 문제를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자,
아, 너무 쉽다. 아, 너무 쉽다. 너무 쉬워.
무조건 이거 무조건 가야지.
너무 쉬워.
무조건 이거 무조건 가야지. 지금 알아. 무조건 이거 무조건 가야지. 지금 알아. 지금 닝닝 알아요. 지젤.
플랑크톤. 플랑크톤.
그리고요.
이름이다. 이거 이름이야.
그리고요.
SpongeBob SquarePants.
뭐라고요?
뭐라고? SpongeBob SquarePants.
뭐라고요?
뭐라고?
스퀘어 팬츠.
자, 저희가 좀 해석. 자, 저희가 좀 해석 번역기를 돌려볼게요.
아니 중요한 거는 MC가 못 알아들으면 어떡해.
천천히. 천천히 시작.
영어로 해도 돼요?
시작.
Plankton, SpongeBob SquarePants.
아, 팬츠 바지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네, 스퀘어.
정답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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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저희가 정답지에 어떻게 써있냐면 네모 바지 스폰지 밥이에요. 원래 영어는 이제 앞에 먼저 하고 뒤에 하니까. 네.
형이랑 이름처럼, 형과 이름처럼.
그래서 지젤까지 먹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탱구가 최종 실패.
후배 왔다고 배려했네.
아, 후배들한테 양보하는.
그래, 후배 왔다고 배려했어.
탱구에게 전달할 이 젤리는 제가 먹겠습니다. 예, 탱구는 못 먹게 돼요. 죄송합니다. 젤리 제일 좋아한다고 했는데 못 먹어요.
젤리 매니아지.
일단 뒤로 챙겨줘요.
아니 우리 작가님들이 진짜 웃겼어요.
네.
피디님들이요. 지젤 씨가 영어로 이렇게 샤샤 하니까 그래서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정답 처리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정답 처리.